여러분, 여름에 이거 안 먹으면 후회될 겁니다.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고소하고 시원한 콩국수 만들어 볼게요. 백태를 전날 밤 미리 물에 담가 충분히 불려주시고요. 급하신 분들은 아침에 불려서 점심쯤 만드셔도 괜찮아요. 불린 콩은 냄비에 물 넉넉히 붓고 삶아줄 건데요. 이때 소금 한두 꼬집 넣어주시면 비린내도 줄어들고 고소함도 살아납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간 줄이고 약 5분 정도 삶아주세요. 너무 오래 삶게 되면 고소한 풍미가 날아가고 비릿한 맛이 남을 수 있어요. 콩이 잘 익었는지 확인하시려면 하나 꺼내서 손으로 눌러보시고 한 개만 먹어보세요. 속까지 말랑하고 심이 없으면 잘 익은 겁니다. 삶은 콩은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콩 비린내를 깨끗하게 없애주시고, 헹군 콩은 믹서에 넣고 물이나 우유를 약간 붓고 참깨나 들깨 추가해서 곱게 갈아주세요. 집에 견과류, 땅콩이나 땅콩버터, 호두 이런 게 있다면 소량 넣어주시면 훨씬 맛이 깊고 고소한 맛이 증가됩니다. 믹서기로 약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곱게 갈면 부드럽고 고소한 콩물이 완성될 거예요. 더 깔끔하게 드시고 싶다면 체에 한번 걸러주시면 더 좋아요. 소면은 탱글하게 삶아 찬물에 헹군 뒤에 그릇에 면을 담고 콩국물을 부어줄 건데요. 얼음 몇 개 동동 띄우면 시원함은 2배입니다. 채 썬 오이나 토마토, 깨소금을 살짝 얹어서 마무리해주시면 완성인데요. 기호에 따라 소금이나 설탕을 약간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. 저는 설탕을 살짝 넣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정말 개인 취향이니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